2024년 인기로 알아보는 전기히터 TOP3입니다. 바리 원통형 카본 히터 BRH-SP950IV는 겨울철 필수 아이템입니다. 슬림한 디자인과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을 절약하며 전기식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원하는 만큼 따뜻하게 설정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카본 발열체를 사용해 빠르게 열이 전달되어 넓은 면적까지 따뜻함이 퍼지니 한겨울에도 걱정 없죠. 소음이 거의 없고 안전 기능도 뛰어나서 가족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안심입니다. 제조사인 식시키전 일렉트리칼 어플라이언시즈의 품질 보증 기준에 따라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이 히터와 함께 따뜻한 겨울을 만끽하세요. 홈플래닛 전기히터 NDFK1905 모델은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1000W의 소비 전력으로 효율적인 난방을 제공하며 세라믹 발열체를 사용하여 빠르고 안전하게 따뜻함을 전달합니다. 특히 스탠드형 디자인은 공간 활용도를 극대화하며 타이머 기능 덕분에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작은 사무실이나 개인 공간에서 10제곱미터까지 난방이 가능하니 작고 아담한 공간에도 제격입니다. 안전 기능도 빼놓을 수 없는 매력인데요. 과열 방지 및 기울어짐 감지 기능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모던한 화이트 컬러로 인테리어와 잘 어울려 눈길을 끌죠. 겨울철 따뜻함을 책임질 홈플래닛 전기히터, 실용성과 안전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을 선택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가성비까지 뛰어난 이 제품으로 따뜻한 겨울을 준비해보세요. 홈플래닛 리모컨 컨벡션 히터는 현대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스탠드형과 벽걸이형으로 설치할 수 있어 공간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2000W의 소비 전력으로 20제곱미터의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며 타이머 기능까지 있어 편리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이 제품은 공기를 고르게 따뜻하게 해주는 대류 방식으로 건조함 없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디자인 또한 깔끔하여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가벼운 무게와 바퀴 덕분에 이동이 간편합니다. 전기세 걱정은 있지만 최저 소비 효율 기준을 만족하는 만큼 가성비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없는 홈플래닛 리모컨 컨벡션 히터를 통해 따뜻하고 아늑한 겨울을 만끽해보세요.